안녕하세요. 치아쌤 박선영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생각을 하세요. 유치는 나중 되면 어차피 빠질 치아이기 때문에 따로 관리는 안 해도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런 아주 아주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자라고 있는 유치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교정기를 껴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이가 자라면서 치아가 삐뚤어지는 아이들은 유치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요즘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치과도 자주 방문하시고 아이 치아 관리를 아주 잘하고 계시지만, 예전만 해도 많은 부모님들이 유치는 단순히 자라고 없어지는 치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셨거든요. 혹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유치를 어떻게 빼셨는지 기억하시나요? 실로 묶어 셋 하면 뽑겠다면서 하나, 둘에 속아서 뽑히진 않으셨나요? 예전에는 당연히 첫 이빨 뽑기는 집에서 부모님이 뽑아주시는 걸로만 생각했었죠. 하지만 집에서 잘못 유치를 뽑는 경우에 유치의 뿌리가 남을 수 있어요. 물론 유치의 뿌리는 영구치 맹출 시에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 있지만 아주 가끔은 유치 맹출 시에 올바른 방향으로 자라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죠. 그리고 유치가 많이 흔들릴 때 치과로 데리고 오시면 그 치아 이외에 문제가 있는 치아는 없는지 충치에 대한 검진도 가능하고 유치가 빠진 자리에 영구치 공간에 대한 평가도 가능해서 예방 교정이 가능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유치가 정말 예뻐서 보호자분들은 치아 교정에 대해 아무런 생각이 없으실 수 있는데 저희는 보면 바로 알거든요. 영구치가 백 퍼센트 아니 백이십 퍼센트 삐뚤게 나고 덧니가 날 거라는 것을요. 이 경우에 미리 악궁을 확장하는 예방교정을 해주시면 영구치가 자연스럽게 예쁘게 날 수 있고, 또 나중에 치아 교정을 하더라도 영구치 발치 없이 간단히 교정이 가능하게 돼요. 따라서 유치 발치하러 왔는데 발치만 딱 해주고 아무것도 안 봐주는 치과의사는 없을 거예요. 충치나 양치 상태도 봐주고 부정교합 상태도 봐주니 보호자분들은 잘 몰랐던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검진도 받고 유치 발치도 안전하게 하고 불소 치료도 받고 오면 더 좋겠죠? 이처럼 삼 세에서 십오 세까지 치아가 바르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불소를 이용하여 정기적으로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치아 검진이나 불소 치료가 제대로 안 된 경우에 충치가 심하게 생겨서 유치가 일찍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유치가 일찍 빠졌는데 그대로 방치하면 영구치가 앞으로 쓰러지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러면 일찍 빠진 유치 자리에 영구치가 나올 수가 없어서 나중에 치아 교정이 필요할 수 있어요.
정리하면 두 가지 경우에 나중에 치아 교정이 필요해요. 유치 발치 시에 영구치가 맹출할 공간이 적절히 있는가에 대한 평가가 되지 않으면 영구치가 덧니로 나오거나 삐뚤어져서 치아 교정이 필요하고요. 유치가 조기에 빠질 경우 영구치가 나올 자리가 사라져서 치아 교정이 필요해요. 나중에 치아 교정을 하지 뭐 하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신다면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비용도 비용이지만 소중한 영구치를 빼고 치료해야 될 만큼 공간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유치 발치는 치과에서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정기적인 치아 검진과 불소 치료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우리 아이 불소는 정확히 언제 시작하는 걸까요? 처음 불소도포를 하기 위해선 일단 영유아 검진이 십팔 개월부터 가능하므로 그 이후에 아이 발달에 따라서 최대한 빠른 시기에 치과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불소는 과하게 삼키게 될 경우에 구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말을 알아듣고 스스로 음식을 뱉을 수 있는 시기가 되면 불소 치약이나 치료를 시작하게 되지만 어린 아이의 경우에 삼켜도 안전한 불소 바니쉬라는 치료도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꼭 치과에 방문하셔서 아이의 치아 상태를 체크하면서 꾸준히 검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치가 나기 시작하면서부터 거즈나 유아용 칫솔을 이용해서 집에서 보호자분들께서 치아를 잘 관리해 주셔야 하고요. 십팔 개월 이상 되면 치과에 방문하시는데 그때부터는 치과 의사에게 이 아이 치아에 대한 정확한 설명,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칫솔질이 잘 되고 있는지 혹은 안 된다면 어느 부위가 안 되는지, 칫솔 치약은 어떤 것을 써야 하는지에 대한 조언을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아주 잘 관리해 주셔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삼 개월에 한 번씩 충치 검진을 하러 치과에 오면서 전문 치아 세마를 받고 불소 치료를 해주셔야 돼요. 불소는 치아에 유용하다고 검증된 유일한 영양제이자 비타민인데요. 불소 치료의 종류가 참 다양해요. 보통 불소 용액 도포, 불소 겔 도포, 거품 불소 도포, 불소 바니쉬 도포, 이온 불소 도포, 또 불소 가글제 등이 있는데 나이나 삼키기 조절 상태, 비용, 교정장치 유무에 따라서 불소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자세한 불소 치료에 대한 영상은 다음에 제작해 보기로 할게요.
십 년도 더 된 일이지만 저희 아이가 세 살일 때 처음 불소바니쉬 불소도포를 해주었는데 끈적끈적하고 맛도 이상하다고 울었던 기억이 나요. 안타깝게도 맛있는 불소는 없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치과에 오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불소도포도 좋아하지 않지만 집에서 치과에 대한 좋은 인식을 심어주시고 왜 치과에 가야 하는지 그림책이나 설명을 잘 해주시고 치과에 데리고 오시면 아이들이 치과를 겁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충치가 생기기 전에 검진과 불소도포를 해주시는 경우에 아픈 치료를 하지 않기 때문에 치과에 대한 나쁜 이미지가 생기질 않아요. 예방치료는 아프지 않거든요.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처럼 유치 한 개의 상태는 어른이 되어도 치아 전체 건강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 우리 아이 예쁘게 키우고 맛있는 음식 많이 먹게 하려면 어릴 적부터 예방하는 습관을 가져야겠죠. 어려서부터 정기 치아 검진, 부정교합 검진을 해주시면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서도 건강한 치아, 가지런한 치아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해주실 거죠? 지금까지 치아쌤 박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